경부고속도로가 대한민국 산업화의 성공을 이끌었던 것처럼 AI 데이터센터 건설을 시작으로 AI 시대의 고속도로를 구축하겠습니다.
AI가 세상을 지배하는 시대, 그 중심엔 AI 데이터센터가 있습니다. 근데 도대체 왜 다들 이걸 지으려는 걸까요? AI 데이터센터는 단순한 서버 창고가 아니에요. GPT, 자율주행, 로봇, 이 모든 걸 움직이는 에이아이의 심장입니다. 수천 개의 지피유가 초당 수백조 번 연산을 하며 인간의 언어, 이미지, 감정을 배우는 곳이죠. 이 한 곳이 만들어내는 경제 효과, 수조 원대 산업을 움직이는 디지털 금광. AI 인프라가 곧 나라의 경쟁력이 됩니다. 하지만 아무나 지을 수는 없어요. 엄청난 전력, 냉각, 보안 기술, 이 셋이 모두 완벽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가 AI 센터 입지 전쟁 중이에요. 한국도 이미 움직였습니다. 세종, 광주, 대구, 초대형 국가 AI 데이터센터 건설 중. 이재명 정부는 AI 반도체와 연결해 KAI 허브를 만들고 있죠. AI 반도체가 엔진이라면 데이터센터는